선남자여, 비유하면 마치 작은 불이라도 타는 대로 불꽃이 점점 치성하나니 보살마하살의 보리심의 불 또한 그와 같아서 반연하는 대로 지혜의 불꽃이 증장합니다. 보리심이 증장합니다. 선남자여, 비유하면 마치 한 등불이 백천 등을 켜도 그 근본 등불은 줄지도 않고 다하지도 않나니 보살마하살의 보리심의 등불도 또한 그와 같아서 세 세상 모든 부처님들의 지혜의 등을 두루 켜도 그 마음의 등불은 줄지도 않고 다하지도 않습니다. 정말 이 화엄경 책을 한 번만 읽기라도 해도 또 이 책을 말하고 이 책을 만지기만 해도 그 청복, 이 지혜 공덕이 대단한데요. 정말 어마어마한 화엄경의 내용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선남자여, 비유하면 마치 한 등불이 어두운 방에 들어가면 백천년 묵은 어둠이 모두 없어지나니 보살마하살의 보리심의 등불도 또한 그와 같아서 중생의 마음의 방에 들어가면 백천만억 말할 수 없는 겁 동안 모든 묵은 업과 번뇌의 갖가지 어둠이 모두 없어집니다. 해설. 이 보리심 등불을 마음에서 켜기만 하면 한꺼번에 이 백천년 묵은 어둠이 일시에 사라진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오래오래 이 수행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한꺼번에 돈오돈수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데요. 한 방에 <laughs> 깨닫는다. 시간이나 어떤 점차적인 순서가 아니라 이렇게 그 백천년 그 오래된 그 방에 등불 하나만 들고 들어가도 모든 지나간 생각과 기억과 번뇌가 일시에 다 모두 없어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보리심의 등불이 나를 어마어마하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중생의 번뇌 무명은 시작은 없지만 보리심의 등불을 밝히면 번뇌 무명은 그대로 마치죠. 끝이 나죠. 돈오돈수.
선남자여, 비유하면 마치 등잔불의 심지가 크고 작음을 따라 광명을 발할 적에 만약 기름을 더 부으면 밝은 광명이 끝까지 끊어지지 않나니 보살마살의 보리심의 등불도 또한 그와 같아서 큰 서원으로 심지가 되어 법계를 비추는데 가엾이 여기는 대자 대비 기름을 더하면 중생을 교화하고 국토를 장엄하는 불사를 지어 쉬지 아니합니다. 여기서 대원은 심지가 되고 대자 대비는 기름이 되어서 중생을 교화하고 국토를 장엄하는 불사를 끊임없이 지어간다고 하였습니다. 이 비유가 정말 너무너무 좋은데요. 이 한 구절 한 구절 다시 사유하고 싶습니다. 선남자여, 비유하면 마치 타화자재천 왕이 염부단 진금으로 만든 천관을 쓰면 욕심세계 천자들이 모든 장엄거리로는 미치지 못하나니 보살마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보리심 큰 서원의 천관을 쓰면 모든 범부와 이승의 공덕으로는 따를 수가 없습니다. 선남자여, 사자왕이 사자후를 할 때 사자 새끼가 들으면 용맹이 증장하지만은 다른 짐승이 듣고는 모두 숨어버리나니 부처님 사자왕의 보리심의 이 그 용맹한 함성도 응당하십시오. 또한 그와 같아서 모든 보살들이 이 보리심 후를 들으면, 사자후를 들으면 공덕이 증장하지만은 얻은 바 있는 이가 듣고는 흩어져 물러갑니다. 선남자여, 비유하면 마치 어떤 사람이 사자의 힘줄로 거문고줄을 만들어 타면 다른 악기줄이 모두 끊어지나니 보살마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여래 사자 바라밀다 몸의 보리심 힘줄로 법의 풍류의 줄을 만들어 타면 모든 다섯 욕심과 이승의 모든 공덕줄이 모두 끊어집니다. 선남자여, 비유하면 마치 사람이 소나 양 따위 여러 가지 우유를 모아서 가령 바다를 만들었더라도 사자의 우유 한 방울을 그 가운데 넣으면 모두 변하고 무너져서 걸림없이 통과하게 됩니다. 사자의 우유 한 방울이란 바로 보리심을 말하는 것이겠죠.
보살마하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여래인 사자의 보리심 우유를 한량없는 것부터 내려오는 업과 번뇌의 우유 바다에 넣으면 모두 다 두루 변하여서 걸림없이 통과하고 마침내 이승의 해탈에 머물지 아니합니다. 이 보리심은 모든 것을 통과하는 힘이 있습니다. 선남자여, 비유하면 마치 가릉빈가 새는 알 속에 있을 적에도 큰 세력이 있어서 모든 다른 새들로는 미치지 못하나니 보살마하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삶의 껍질 속에서 보리심을 내면 크게 가엾이 여기는 대자 대비 공덕의 세력을 성문이나 연각으로는 다 따르지 못합니다. 그만큼 보리심은 어느 누구도 따를 수가 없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선남자여, 금시조왕의 새끼는 처음 날 때부터 눈이 밝고 나는 것도 억세어서 다른 모든 새들은 비록 아무리 오랫동안 자랐더라도 따를 수 없는데요. 보살마하살도 또한 그와 같아서 보리심을 내어 부처님의 왕자가 되면 지혜가 청정하고 크게 가엾이 여김이 대자 대비가 용맹하여 모든 이승은 비록 백천겁 동안 도를 닦았더라도 따를 수가 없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보리심의 공덕, 보살의 모든 지위의 공덕, 보리심을 103구절인데요. 중간 지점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